거예요.
아니 또 어떻게 짬타님 누추한 방에 오셨습니까? 저희 방에.
아, 스몽님이요? 그 스몽님께서 그 말 하셨잖아요.
네네.
저 2등한 거에서 눈물 나가지고 3일 동안 모은 3,000원 도내하셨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빅녀 선사하신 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전 빅엿이 아니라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진짜. 그날 그 시체 쏘시는 거 보면서 마음으로 울어. 진짜 그 샷건 치실 때 저도 같이 제 의자를 쳤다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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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도 시체를 쌌다고 정확하게 딕션 똑바로 해가지고 말하는 거 보소. 시체를 싸버리는 걸 보고, 시체를 싸버리는 걸 보고.
적당히 해라.
어머 세상에, 우리 스몽님 딕션 완전 개쩌네요. 스몽님.
제가 짬타님 또 웃음소리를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트위치 오셨을 때부터 방송 챙겨봤습니다. 케메 발차기 하실 때부터 제가 팬이었거든요.
한 번만 용서해드리도록 하죠.
제가 진짜 <laughs> 고맙습니다. 짬타님 혹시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좀 좋아하시죠?
저는 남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저를 좋아해요. 자웅동체가 꿈이에요. 자, 당신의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할까? 이 드립을 어떻게 벗어나는지 한번 스트리머 역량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저는 뭐 양성애자로 요즘에 밀고 있기 때문에 뭐 자웅동체건 뭐 남자건 여자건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호! 제법 지혜력이 돋는, 지혜력 돋는 그런 답변이로군요. 계략이 넘어가지 않는데 그럼 저와 함께 한번 스쿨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저를 달고 스쿨에서 살아남으실 수 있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뭐. 아, 그럼요. 짬타님이 전혀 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야 이 불편한 훈훈함은.
든든한 동료.
중반 가면 스몽님도 짬타 짬처리 고민하실 것이다.
저의 든든한 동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님, 과연 그럴까요? 1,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한번 봐보자고요. 그 스몽님이 되게 잘하신다고 하셔서 저 배우려고 왔는데 과연 모래 짬머니 5레벨 짬타이거를 과연 감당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봐봅시다요.
<laughs> 어, 불.
어머, 4명, 5명.
네, 좀 많네요.
우리가 죽일 놈들이 상당히 많네요. 저는 일단 스몽님한테 총이 없어.
짬타님 저희 들어가겠습니다. 짬타님 여기 움프 있습니다. 여기 움프 드세요.
어디요?
여기.
먼저 드시지.
여기 바닥에. 저는 맥크리 섬광탄 던지고 잠시만요.
오, 섬광탄 던지고 왜
그리고 여기로 뛰어내릴게요.
뭐라고요? 그런 고급 기술.
여기로 슛 좀. 네, 슛 좀 가능하십니까?
잠깐만. 안 돼!
짬타님, 힘내요. <laughs> 힘내요.
안 돼! 안 돼!
힘내요. 아, 나올 수 있어요.
제기랄.
짬타님, 제가 갑니다.
나한테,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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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시 들어갑니다.
아, 온다! 왔다, 왔다!
이게 밖에서는 못 들어가거든요.
아! 이 새끼! 잡았다.
오, 전투력이 상당하군요.
건방진 놈. <laughs> 저한테 개기면 모두 다 이렇게 됩니다. 함부로 개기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뭐야? 뭐야, 벌써 죽으셨어요?
짬타님 요즘, 얘가 갑자기, 뼈 때려서,
저는 지금 2명이나 죽였는데? 어디세요?
자, 지금 뼈 맞았거든요. 여기 바로 있습니다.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정면에. 오케이. 뼈 맞아서 왼쪽에 발소리 나고 있습니다.
이상한데? 저의 전투력이 더 상당한 것 같군요. 자, 진통제랑 드링크 좀 드세요.
제가 이 풍선 뒤에 조금 숨어 있겠습니다.
뜻밖의 짬타 캐리.
내가, 800명 앞에서 이런 망신을 당할 줄이야. <clears throat> 짬타님 실망하신 거 아니죠? 아직 안 보여드렸습니다. 아직 안 보여드렸어요.
혹시 그 랭커였다는 게 그 예능으로 랭커이신 건 아니시죠? 지금 저에게 예능으로 도전 한번 해보시겠다 뭐 이런 의미입니까 혹시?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실 제가 짬타님 이제 전투력을 한번 측정해 보고자 위기 상황을 조금 드렸고요. 얼마나 그 상황의 대처 능력이 뛰어나신지 한번 체크해봤습니다.
호, 호, 새치 혓바닥을 놀리는 게 보통 솜씨는 아니군요. 이래야지 제가 스승으로 삼을 그럴 레벨이 되지. 마음에 들었어요, 스몽님.
좋습니다. 일단 짬타님의 전투력은 한 38만 정도로 측정이 되고 이번에는 제 메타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 그럴까요? 저 그러면 잠깐 헤드셋 좀 껴보도록 할까요? 제가 헤드셋을 안 껴서요. 물론 헤드셋을 꼈더라면 방금 그 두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뭐야 뭐야 이거 버스 듀오가 아니고 예능 듀오였잖아
놈도 작살이 났을 테지만 말이죠.
이럴 수가.
하하하 하하하 흑.
짬타님도 저를 지금 테스트하신 거였군요.
<laughs>